그리고 금을 뱉어. 내가 방어할게.
이렇게. 이 맵이 딱히 금이 잘 나오는 맵은 아닌 것 같아. 아, 이 맵이구나. 아, 쉣! 아까 잘했는데 또 떨어졌다. 분명 아까는 잘했는데, 님들.
양털 부족해. 야야, 뒤에 화이트 온다.
내가 걷네? 아, 나 이거 대각러시 맵이었지? 거기 따라 올라와, 지붕으로. 친구야, 내가 막는다고 못할 줄 알아? 파이야, 피 다 깎았어. 오케이, 나이스. 잘했다.
누가 막아줘. 우리 집 뒤로 돈다, 뒤로.
뭐야, 너구나. 미안. 얘 온 거 같은데?
오케이, 한 명 컷.
한 명 어디 있을까? 지네 집에 있는 거 같은데? 어디서? 컷? 나이스. 돌검 들고 나한테 낑기 가려고 했는데 내가 그냥 때려버렸어. 무시하고. 계속 이어서 거기가 다이아몬드인가?
여기가.
그럼 다이아몬드 먹고.
아, 회색은 그냥 바로 에메랄드로 간 것 같은데?
아, 그래? 그럼 그냥 우리 다이아몬드 먹고 우리도 중앙 있자.
2인전까지는 아이템이 싼 건 거야.
약간 이 맵도 좀 어지러운 맵이거든, 사실.
차라리 이거를 두고 이걸
이 맵도 상당히 어지러운 축에 속하는 맵이에요. 우선. <laughs> 우선 중앙 가는 길이 험난해, 우선은.
맞아.
그리고 중앙이 어지럽게 돼 있어. 다 따로따로.
아, 그레이 있다.
진짜 오랜만에, 오랜만 아니지만 허니버터를 먹어야겠어.
나 그레이로.
일로와. 그레이 개 못하는데? 우선 그레이 너 갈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응, 그레이 갖고 있어.
그러면 나 지금 8개 먹고,
아, 잠만. 리치 실패.
그럼 나 먹고
야, 그레이 있는,
오비를 할까, 차라리?
그러자.
왜냐면 오래 가늘고 길게 살아남으려면 오비가 맞아.
야, 그레이 우리 집 온다.
나 뒤에 있어. 같이 떨어졌어?
어.
이렇게 안전하게 에메랄드로 배송했습니다. 오는 길에 이것도 챙겼습니다. 이거 하고 이거 하자. 이거. 이러면 웬만해서 싸울 때 어렵진 않을 거야. 우선 나 철갑 좀 할게.
야, 한 명 온다, 한 명 온다.
응. 그러면 한 턴 버틴 다음에 하자. 오비를.
얘, 페인트 갖고 있나 봐.
없어, 없어, 없어.
이거 그렇게
없다. 됐어, 됐어. 죽였어. 오비 하자, 이제.
한 명 또 온다.
또 와?
아,
야, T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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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NT.
왜요?
TNT. 아, 아깝다.
아니, 왜 자꾸.
너 다갑해. 너 다갑해. 어차피 우리 회복구역에서 웬만해서 안 죽거든? 하고, 이러면 중앙 가는 게 맞거든? 우선 애들을 부시려면 도구든 뭐든 있어야 돼서, 도끼도 좀 사놓고. 먼저 가지 말고 걔 오면 싸우자.
얘 여기 있다.
너 갔니? 위에서 싸우구나. 맞딜하면 네가 이겨.
와, 간신히 살았다.
<clears throat> 회복구역인가 피회복돼 괜찮아. 그래도 초반에 다이아랑 에메를 좀 먹어서. 얘 하나 온다? 포션 빤다? 니야?
나야, 나야.
뭐 너야? 오케이. 너 투명 먹었어?
응,
아, 쟤네 집 가게?
응.
오케이, 부시고 와. 나 얘랑 대치하고 있을게. 대치할 거면 철검 사야지. 오케이, 나이스. 와, 쉣! 뭐야, 얘? 리치 왜 이래? Reach가 심각하고.
그래서
핀가봐.
얼마니?
아까는 뭐야, 얘. 근데 4명 남았어. 회색 하나 하고, 하늘색. 회색 우리 집 제네레이터에 있다. 아쿠아 양털이야.
뭐라고?
아쿠아 양털이야.
아, 아쿠아 어딨어?
아쿠아 집에. 둘 다. 하나 옐로우 왔어. 옐로우랑 아쿠아 집에 있어, 저거야. 아쿠아 집은 옐로우로만 갈 수 있다? 하나 중앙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아닌가?
아, 나 중앙,
아쿠아 하나 다이아몬드 먹고 그린 간다.
중앙이 아니야.
중앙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아, 그 그레이도 우리 집에 있어. 응, 쭉 먹어. 쭉 돌아. 아쿠아는 외곽으로 계속 돌아, 한 명. 가죽 갑바 외곽으로 돈다?
그리고 아쿠아 한 명은 밀치기 막대기 들고 자기 집 지키고 있어.
오케이. 여기는 세 개가 끝인가? 근데 여기 하나 더 있네.
네 개야, 네 개 좀.
아, 야, 그레이. 저기로 간다.
그레이 화이트로 가네? 근데 화이트에서 갈 곳 없어, 어차피. 화이트에서 이어져 있는 곳도 없어서. 뒤치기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밀쳐지지만 않으면 돼.
나 무거운.
얘 철갑철검이야. 철갑철검.
나도 그럼 검 사야.
너 어차피 많으면 그냥 다검 들어도 되고. 지금 아쿠아는 그냥 안전하게 플레이하려고 지금 에메랄드 안 먹고 다이아만 계속 먹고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아.
그러면 화염돌이 하나 사고, 펜스 사고.
야, 야, 왔다, 얘 왔다, 왔다. 아니구나, 너 없구나. 너 어디 집이야? 얘 핑크 왔어.
나 지금 그래.
얘 핑크 했어.
응? 금바진도 사고.
얘 다이아 간다. 다이아 간다. 그래, 다이아 간다. 그래, 왜 이렇게 멍청하냐, 얘.
다이아 간다고?
거기 앞에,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아닌가?
네, 우리한테 오면 말해줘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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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. 지금 길 위에 있어.
빠진다.
빠질 것 같은데, 얘? 그냥 중앙으로 빠질 것 같다. 중앙으로 빠지진 않고, 비로 함정을 두 개나 샀어?
내가 오면은 나 못 죽이게 하려고. <laughs>
아니야, 저거 우리 집에 설치되는 거여서 의미 없을걸?
아, 그래? 야, 잠깐. 안 되는데.
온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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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커싱해. 오려고 하는 것 같아. 대찬다?
잠깐만, 잠깐만.
간다, 앞쪽에 있다. 오케이. 뒤치 잘했다. 피 없어? 피 4야.
떨어졌다. 아, 중앙 가, 쭉 가. <clears throat> 야, 아쿠아 오비한다. 아쿠아 오비한다. 아쿠아 오비 4개 했거든? 웬만해선 지금 그냥 부시러 가야 돼. 아쿠아 오비 4개나 했어.
아, 뜬.
아쿠아 오비 4개 했거든? 지금 둘 다 집에 있어. 한 명 철갑 철검이고, 한 명 철갑 밀치기 막대기거든? 그래서 그냥 가위 들고 투명 먹고 가면 얘네 그냥 바로 부실 수 있어. 얘 계속 견제한다. 한 명 빠진다. 둘 다 빠진다. 너 엔더진주 있지?
응.
엔더진주 있으면 중앙 먹다가 그냥 엔더진주 써서 가서 부시는 게 맞을 수도 있어.
그럼 지금 있어, 그거?
뭐? 집에? 얘네 둘 다 빠졌어, 지금. 중앙 가고 있어, 둘 다.
아, 그래, 상관없어. 그러면 최고. 가기 전에 하나만 찾아.
지금 둘 다 중앙 간다. 한 명은 지금 머뭇거리다가 다시 돌아간다.
못 먹어.
응, 가, 그냥. 부셔. 그냥 거기, 아니, 그걸 부시지 말고 앞에 양털 부시면 되잖아. 오케이, 됐어. 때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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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밀치기 막 때려. 그것만 조심해.
미친 일막이야.
아.
아.
P1이었는데 아깝다. 나이스.
나.